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탄생을 즐거워하는 시간이죠. 함께 축하하고 또 기뻐하는 날입니다. 어, 이슬람이라든지 또 어, 불교 신자라든지 특정 종교를 아주 열심히 믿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를 나누죠. 어, 크리스마스가 여러분에게는 왜 즐거운 성탄입니까? 우리 이 시간 한번 옆에 있는 분들이랑 왜 나는 크리스마스를 즐거워하는가 잠깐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네. 옆에 아무도 안 계신 분은 옮기셔서 <laughs> 네. 왜 크리스마스에 여러분 즐거워하고 기뻐하세요? 의외로 교회를 다니고 또 그리스도인들이라 하지만 왜 우리가 성탄을 기뻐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지 그 이유를 좀 더 분명하게 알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사건이라고 해서 성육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성육신이 한자 말인데요. 이룰 성자에다가 고기 육자 그리고 몸신자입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됐다라는 뜻이죠. 영어에도 보면 성육신을 뭐라고 하죠? 네, incarnation이라고 하거든요. incarnation이라는 단어는 라틴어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in이라는 것은 안으로, 그리고 C A R은 육체라는 뜻입니다. flesh. 그리고 A T I O N은 네, 뭐뭐가 되다. 이걸 갖다 붙이면 뭐뭐가 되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체 안으로 들어가다, 육체가 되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이 성육신이라는 단어 속에 성육신이 어떤 의미인지 잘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육신 사건의 핵심을 성경에서 정말 간결하게 표현한 말씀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거든요. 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그러니까 영어로 보면 좀 더 분명합니다. The Word became flesh and dwelt among us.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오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의 요 앞부분만을 가지고 성육신 사건의 핵심 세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누가 성육신 하셨나 라는 것이고요. 어떻게 성육신 하셨나, 그리고 그 성육신의 결과가 무엇인가, 이 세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누가 성육신 하셨나라는 물음에 대한 답변입니다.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육신이 되어에서 주어가 무엇입니까?
네, 말씀이죠. 그러니까 말씀이 성육신의 주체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무엇이죠? 정확하게는 the, 그 말씀, the word, 그리고 헬라어 성경 원어에는 호 로고스, 로고스라는 말 아시죠? 그래서 그 말이 말씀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도 기록했는데요. 거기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듣고 또 눈으로 보고 또 손으로 만진 그분을 향해서 태초부터 있었던 생명의 말씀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바로 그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말씀에 대해서 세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심이라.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것은 천지가 창조될 그때 이 말씀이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도 이 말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영원부터 존재했던 것이다, 이것을 말해줍니다. 두 번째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답니다. 그러니까 한, 하나님이 있고 그 하나님 말고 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말씀은 하나님이라는 존재죠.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다 해서 이 성육신의 주체는 말씀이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이어서 요한은 일 장 삼 절에서 말씀이 창조자라고 말을 하는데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네, 역시 영어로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all things were made through him. 그러니까 모든 만물이 하나도 빠짐없이 이 말씀을 통해서 지음받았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창조자라는 것입니다. 이걸 조금 어렵긴 하지만 한자말로 창조의 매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영어로는 미디움. 그러니까 이 말씀은 창조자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이 창조되었다. 창조의 매체다라고 요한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말씀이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본문을 읽으면 자연스럽게 어느 성경이 떠오릅니까?
창세기 일 장이 떠오르죠. 일 절에서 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제가 기도하는 바는 나중에 창세기 강해를 꼭 하고 싶은데 그때 좀 더 깊이 다루도록 하고요. 자, 여기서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한글 성경에는 이게 분명하게 나와 있지 않고 영어에서도 그냥 갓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구약 성경이 쓰여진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즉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 분이라는 겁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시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세 분이세요. 말씀, 빛이 있으라 할 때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시겠죠. 그리고 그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이 있을 것이고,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한다고 할 때 그 하나님의 영, 그러니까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 또 하나님의 영. 벌써 일 절부터 삼 절 사이에서 창세기 기록자는 세 분 하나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은 말씀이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밑에 내려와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그러니까 독생자라는 말입니다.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요. 일 절에서 주어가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복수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영어에서 복수가 주어이면, 오늘 왠지 아침 영어 공부하는 시간 같은데, 복수가 주어이면 동사는 시, 수가 어떻게 됩니까? 복수가 돼야 되죠. 그런데 이 동사가 단수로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라라는 동사인데요. 삼 인칭 단수입니다. 왜 주어는 복수인데 동사는 단수일까요? 그 말은 세 분 하나님이시지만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창세기를 기록한 저자의 모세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세 분이지만 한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신을 믿는 종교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기독교가 믿는 신은 세 분인데 한 분이신 삼위 하나, 일체 하나님을 믿죠. 그래서 진정으로 구원받기 위해서는 참 하나님, 바로 세 분이시지만 한 분이신 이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고 믿어야만 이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누가 성육신 하셨습니까? 성육신의 주체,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 성육신 하셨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러니까 성육신이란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사건이다. 즉 하나님의 초점을 한번 두십시오. 그러니까 성, 인간이 되신 것의 주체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라는 그 표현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인간이 되신 겁니까? 이 질문이 자연스럽게 우리를 어떻게 성육신 하셨나라는 질문으로 인도합니다. 자, 어떻게 성육신 하셨나에 대한 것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것하고, 두 번째는 마리아의 인성을 취하셔서 참 인간이 되셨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요. 어떻게 성육신 하셨나? 성육신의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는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두 번째는 마리아의 인성을 취하셔서 참 인간이 되셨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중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서는 변하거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다. 자, 그러면 보이지 않는 영, 변하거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이 될 수 있습니까? 사실 오늘 읽었던 이 요한복음의 저자는 어떻게 성육신 하셨나라는 것에서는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고 있거든요. 그냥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이렇게 그냥 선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한 이제 마태와 누가의 그 기록을 좀 참고를 해야 되는데요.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즉 결혼하기 전에, 그러니까 부부 관계를 하기 전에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잉태되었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사, 삼십오 절에 보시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을 낳을 것을 미리 고지를 해주죠. 그런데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당연한 물음이죠. 그러니까 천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자, 이 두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성육신 하셨는가를 우리에게 두 가지로 답을 주고 있죠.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의 부부관계를 통해서 잉태된 것이 아니라 처녀의 몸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나심은 어떤 인간의 어떠한 노력 또 인간의 역사가 전혀 개입되지 않고 인간은 완전히 배제된 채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초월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증언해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은 대리모처럼 처녀 마리아의 몸을 빌린 것이 아니라 마리아의 살과 뼈로부터 참된 그 인성, 그 인간의 모든 속성을 취하신 참 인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참 인간이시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인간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성육신한 주체는 무엇입니까? 말씀이죠. 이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태초에 계셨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을 창조한 창조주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어떻게 성육신 하셨습니까? 처녀의 몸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셨고 마리아의 살과 뼈를 취해서 참 인간으로 오신 분이 성육신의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제 성육신의 핵심인 세 번째로 이어지는데요. 그렇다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성육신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성육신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우리에게 찾아왔습니까? 성육신의 결과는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네, 그런 뜻입니다. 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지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다음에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거한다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 쓰인 원어에 보면 어, 죄송합니다. 그냥 여러분의 이해를 위해서 또 논리를 위해서 제가 인용할게요. 스케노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근데 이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여기 캠핑 좋아하시는 분 있으세요? 옛날에는 텐트를 치려면 말 그대로 텐트를 이렇게 장막을 치듯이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스케노라는 단어가 장막을 치다, 천막을 치다, 거주하다 이런 뜻입니다. 직역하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매, 천막을 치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죠. 요한은 의도적으로 산다라는 다른 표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의도적으로 장막을 치다라는 스케노라는 단어를 여기 거하다, 우리 가운데 거하다라는 곳에 쓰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이해하려면 이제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 그리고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에덴 동산에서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반역했죠. 하나님을 반역하기 이전에는 항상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거했습니다. 근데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추방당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과 인간은 그때부터 완전한 분리 가운데 살게 되었고 그것이 곧 죽음입니다. 그때부터 인간에게 죽음이 찾아왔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에서 끊어진 인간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저기 플러그에 꼽혀있는 선을 뽑아버리면 모든 전자기기가 다 죽어버리듯이 생명의 근원이신 그분에게 접속되어 있다가 그것이 끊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제 죽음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 밖에 사는 그 인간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다시 인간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 스토리가 그렇지만 한 사람을 택합니다. 아브라함을 택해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과 야곱을 낳고 그 야곱을 통해 열두 족속이 생기죠. 그리고 그 열두 족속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 한민족을 택해서 출애굽 시킨 뒤에 그들에게 성막이라는 제도를 줍니다. 그리고 그 성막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인인 인간과 다시 거하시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그 성막을 짓는다라는 그 짓는다라는 부분에서 그 단어가 무엇이냐면 히브리 말로 샤칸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샤칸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똑같은 의미가 바로 스케네오, 요한이 썼던 거하다라는 이 단어와 같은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말들을 정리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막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은 하나님 임재의 장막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상징이었던 장막이나 또 성전이나 성소에 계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그 인격 안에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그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게 되죠. 이것이 바로 성육신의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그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구원이잖아요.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바로 이 질문은 자연스럽게 그렇다면 성육신의 목적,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목적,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고 사시고 죽으신 목적, 그것이 무엇인가로 귀결됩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성육신의 목적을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이제 인자라는 것은 the Son of Man, 그 사람의 아들이란 뜻이죠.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이 되신 성육신의 목적은 죄인을 대신해 죽으심으로 죄로 인해 단절되었던 그 인간을 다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그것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바로 그 화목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죄인을 대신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는 화목 제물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깨어져 있던 하나님과 인간이 다시 함께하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다른 말로 중보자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바로 그 죽으심, 화목제물, 중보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간 가운데 다시 임마누엘 하게 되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것이란 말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을 내 마음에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죠. 성탄이 기쁘고 즐거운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성육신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말씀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셨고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참 인간이 되셨던 죄 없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을 때, 그 예수를 마음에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수 안에서 거하게 된 복된 소식이 바로 성육신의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육신은 정말 신비로운 사건이에요. 인간의 이성과 또 인간의 경험으로는 이해할 수도 알 수도 없는 그런 위대한 신비입니다. 성육신은 무한이 유한을 뚫고 들어온 하나님의 초월적인 사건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 시간과 또 공간 속에 바로 들어온 사건이 성육신 사건입니다. 또한 성육신 사건은 사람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외워서 많이 써먹어도 돼요. 성육신 사건이 뭐라고요? 사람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신 사건이 성육신 사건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셨다라는 이 위대한 신비 앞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사건만큼 위대하고 신비하고 초월적인 사건입니다. 이것이 비과학적인 사건이라고요? 신화라고요? 문학 작품으로서 상징이라고요? 철학적인 내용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못 믿겠다고요? 아니면 안 믿겠다고요? 세상 사람들은 이런 논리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이라는 이 성육신 사건을 믿지 않습니다.
평생 코끼리 등에 붙어 사는 개미가 있었습니다. 벌써 보여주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보여주세요. 네. 어, 코끼리 등에 붙어 사는 개미가 있어요. 그 코, 개미는 사람이라면 그 등을 보고 이게 나무인가 뱀인가 벽인가 밧줄인가 알 수 없습니다. 그냥 그 평생 코끼리의 등 아니면 코끼리의 콧등 이런 데를 기어다니면서 코끼리란 존재를 모르죠. 근데 그 개미가 코끼리는 없어 그렇게 말하면 참 어리석은 거죠. 성육신의 이 신비로운 사건이 똑같습니다. 인간의 그 작고 미미하고 제한된 이성과 지성과 그 인간의 경험으로 이 무한히 유한을 뚫고 들어온 이 초월적인 하나님의 위대한 사건, 사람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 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신 이 사건을 부인하고 믿지 못하고 거짓이다, 없는 것이다 말하는 것 자체가 바로 이 개미가 코끼리를 부정하는 것과 똑같은 일입니다. 이제 여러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이 성육신의 사건 앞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이미 이것을 믿는 분이라면 적어도 이 놀라운 신비로운 사건 앞에서 경탄해야 되겠죠. 놀라야 되겠죠. 그리고 그분을 찬송하고 그분을 예배하고 또 그분을 높이는 그런 반응이 오늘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죄인을 대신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믿고 예수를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복을 누리시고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마음껏 누리는 그런 복된 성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